지금 본 기자회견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는데요. 우리 앞서 낭독한 우리 요구안을 한 번 더 우리 힘껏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우리의 요구 하나! 정부는 장애인 학대 예방 및 재발 방지 대책을 즉각 수립 발표하라. 하나, 가해자의 응당한 법적 처벌을 즉각 촉구한다. 하나, 장애인의 참여를 전제로 한 TFT팀을 즉각 구성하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하나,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즉각 도입하라. 네, 수고하셨고요. 우리 마무리 발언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안대현 상임대표 황백남 대표님 모시고 기자회견 마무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21대 모든 국회의원님들, 장애인의 죽음 제발 좌시하고 관망하지 않길 기대합니다. 오늘 저희가 했던 형법이 적용된 강력한 법 제정활동 요청드리겠습니다. 장애인단체에 요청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장애와 관련된 모든 인권의 이슈에 함께하길 요청드립니다. 저희 한자연이 다시 앞에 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자연 회원센터 모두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예인 자립생활센터는 장애인복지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호적에 등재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살고 있는 주소가 없습니다.
80 200이야. 사람 좀
장애인복지법 전달책 내에
아, 여기도 있었네.
자립생활센터의 주소지를 등록이 돼야 됩니다. 또 하나, 신체장애 자립생활 영역에서 계속 매몰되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아직도 정신장애인의 자립생활은 카드를 꺼내들지도 못했습니다. 그 규정은 장애인복지법 15조에 있습니다. 다른 법률과의 관계, 정신건강법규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장애인의 사망사건, 자립생활 지원, 또 지역사회 자립생활 기반 조성, 이런 것을 엄두를 낼 수 없는 것이죠. 이 활동에 매진하겠습니다. 더불어서 모든 장애 유형이 자신이 살고 싶은 살아야 됩니다. 지역의 자립생활 정책, 탈세 정책, 바로 세우는 활동하겠습니다. 올해는 준비하겠습니다. 내년에는 국토대장정, 전국 상계투쟁, 모든 것을 열어둘 계획입니다. 우리 회원센터 모두가 함께 해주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끝으로 코로나 개인위생 관리 잘 하시고 모두 이겨내고 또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현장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은 한국장애인자립생활센터 총연합회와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한국장애인연맹 세 단체가 공동으로 주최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연대할 수 있는 날이 많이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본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